사라져가는 우리 민족의 전통 검을 살리기 위해 중도일보가 기획한 기획 시리즈 우리나라의 전통 검 이야기. 오늘은 드라마와 사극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는 사극용 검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사극에서의 필수 아이템 검. 드라마와 영화 속에서 주인공의 신분과 위용의 상징으로 없어서는 안 될 소품이죠. 최근 케이블 드라마와 영화에서 사극이 인기를 끌면서 소품인 검에 대한 수요도 그만큼 늘어나는데요. 미스터 선샤인, 도깨비, 안시성, 명량, 남한산성, 역적 등 흥행에 성공한 영화에 사용됐던 칼은 바로 이곳 대전에 있는 도검 제작소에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여성 시청자들이 심금을 울렸던 드라마 도깨비, 주인공만큼이나 주목을 받았던 바로 이 도깨비 칼인데요. 씨지와 결합된 신비로운 모습에 많은 시청자들이 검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도깨비 검은 그 크기만큼이나 화려한 문양이 주목을 받았는데요. 칼에 새겨진 도깨비 무늬 수막새는 사나운 도깨비 얼굴을 표현하였으나 과장된 큰 눈과 찢어진 입 등의 요소에서 해학적인 느낌을 읽을 수 있습니다. 강렬한 이미지로 호신을 상징하는 장식물이나 인테리어 소품으로 많이 활용되고 있고 고려나 조선시대에도 검이나 장신구에 많이 활용됐다고 합니다. 드라마 육령의 나리사에 나왔던 이방지의 검도 도검 마니아들이 많은 주목을 받았던 검인데요. 일본도 스타일을 띠고 있지만 순수 국내 기술로 수년간의 고증과 자문을 거쳐 만들어진 검이라고 합니다. 무사 백동수는 조선 정조 때의 무관으로 의의 도보 통치를 역술했던 인물입니다. 드라마 백동수에선 조선의 명품 칼, 조선 환도와 다양한 형태의 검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검들 역시 철저한 고증 작업과 드라마 캐릭터에 맞춰 제작된 검들입니다. 지난해 방영됐던 드라마 미스터 션샤인에선 일본 낭인패의 두목, 구동매의 칼이 주목을 받았는데요. 구동매의 검으로 불리는 이 칼은 검집에 새겨진 그림과 물결 무늬가 선명한 칼날의 모양에서 전형적인 일본 전통 검의 형태를 읽을 수 있습니다. 사극에서 등장하는 군사소품은 육군박물관과 전쟁기념관, 그리고 국립중앙박물관에서 발행된 서적을 토대로 제작되며 필요시 연구원이 자문을 얻기도 합니다. 일본도나 중국 검의 경우 일본 장인들이 발행한 도검 서적과 중국에서 발행된 도검 관련 서적을 참고하여 만들어집니다.
사극용 소품의 경우 영화나 방송사에서 완성된 시나리오를 소품팀이 대략적인 형태를 취한 다음 도검 제작소에서 보정 작업을 거치게 되는데요. 전문 장인들이 세밀한 부분까지 설계하면서 완성품을 만드는데 보통 삼에서 육 개월에 걸쳐서 초기 물량을 만든 다음 촬영 일정에 맞춰서 추가로 제작된다고 합니다. 당연히 다릅니다. 환두대도의 경우 손잡이 끝에 용과 봉황, 삼엽이 새겨진 환이 장식되어 있는데요. 이는 신분이 높은 지휘관이나 고위 관료들이 검에서 볼 수 있는 양식입니다. 일반 사병이나 병졸의 칼은 둥근 환의 모양만 갖춘 단순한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사극용 소품의 경우 임금 또는 주인공을 비롯한 장군들의 경우 화면에 자주 나오기 때문에 손이 많이 가는 만큼 디자인과 재질에 따라 가격차가 있는데요. 보통 세 배에서 많게는 다섯 배 정도의 차이를 보인다고 합니다. 스치기만 해도 선혈이 낭자하는 무인들의 대결. 과연 사극에서는 어떤 검으로 연출할까요? 극중에서도 베기 또는 검으로 인해 물건이 파손되는 장면들은 실제 진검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장면들은 위험성이 매우 높아 대부분 전문 연기자들이 사용하고 대부분의 사극용 검은 에프알피, 즉 혼합형 플라스틱 소재로 만들어진 가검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사극에서 단골 메뉴로 등장하는 참수형. 극중 망나니가 든 이 칼은 실제로도 존재했을까요? 조선시대 사형은 사약을 내리거나 교형, 능지처사 등 다양한 방법이 있었는데요. 참수형, 즉 참형의 경우 역적이나 중범죄자에 대한 본보기를 보이기 위해 진행됐다고 합니다. 중도일보가 전해드리는 우리나라의 전통 검 살리기 기획 시리즈. 다음 시간에는 더욱 다양하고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